Right. So can I go talk to her?
Mr. Emhoff, your wife is dead.
What are you talking about? Okay. What happened to her? What happened to her?
Is there any way someone could weaponize the bird flu? Is that what we're looking at?
Someone doesn't have to weaponize the bird flu. The birds are doing it.
네, 안녕하세요. 문화로 읽는 경제의 신기주 기자입니다. 오늘은 코로나와 코로나 사태를 예견했다고 해서 화제를 모았던 영화였죠. 컨테이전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날 줄 알았던 코로나 2차 재확산 상황에 이르러 있는데요. 공식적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 상황으로 방역 상황을 관리하고 있죠. 3단계 격상이 이루어지게 될 경우 한국 경제에 미칠 파급 효과는 아마 어마어마한 충격이 민생 경제에 이르게 될 겁니다. 정부는 2차 재난지원금과 4차 추경 같은 재정 확장 정책을 통해서 경제에 숨길을 불어넣는 정책을 쓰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코로나가 경제에 충격을 주고요, 방역 상황을 악화시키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방역을 느슨하게 만들 경우 경제적 목적은 달성하지 못한 상태에서 다시 코로나가 확산될 수 있다는 걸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게 문제일 겁니다. 결과적으로 2020년에는 1998년 외환위기 이후 아마 최초의 마이너스 성장이 불가피할 걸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영화 컨테이전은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상황을 10년 전에 이미 예견했던 영화이기도 한데요. 그 실제 벌어지는 경제 상황 그리고 방역 상황을 영화 속에서 현실적으로 묘사했던 걸로 주목을 받기도 했었는데요. 영화에서도 잠깐 언급되기도 했었습니다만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핵심적인 치료제와 백신에 대한 이야기를 짚어볼까 싶습니다. 코로나 백신과 치료제 시장은 수천억 달러에 달할 걸로 추산됩니다. 이미 잘 알려져 있다시피 코로나라는 최악의 바이러스에 습격당한 전 세계가 백신과 치료제 개발에 몰두하고 있기 때문인 거죠. 치료제를 확보하고 있다거나 백신을 확보하고 있는 것이 국가적 역량과 위기관리 상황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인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한국한테 매우 큰 기회이기도 합니다. 물론 한국 역시도 코로나 상황에서 큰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만 백신의 대량 생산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제조업 국가라고 하는 것이 미국이나 러시아 같은 백신 개발 주도국들한테 큰 주목을 끌고 있기 때문인 거죠. 컨테이전은 2011년에 개봉했는데요. 거의 10년 전이죠. 미국의 여성 사업가가 중국을 여행하는 중에 치명적인 바이러스에 감염되고 미국으로 돌아온 직후에 사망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심지어 엄마 곁에 있었던 사업가의 아이조차도 금방 세상을 떠나게 되죠. 근데 아이러니한 것은 기네스 펠트로가 연기한 이 사업가의 남편을 연기한 맷 데이먼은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만 어떤 항체에 의해서 살아남게 된다는 겁니다. 이 바이러스의 근본적인 원인은 돼지가 감염됐던 박쥐에서 온 바이러스 때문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코로나의 우한 사태와 매우 닮아있기도 하죠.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최근에 항체 치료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최근 치료제 개발 속도를 빨리 하기 위해서 바이러스에 감염됐다가 완치된 사람들의 피에서 항체를 추출해서 항체 치료제를 개발하겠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만 이 부분에 있어서는 한국은 좀 불리한 상황이긴 합니다. 전 세계에 비해서는 감염 숫자가 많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항체 치료제를 개발할 만큼의 충분한 샘플을 확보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게다가 심지어 지금은 9월로 접어들면서 계절성 독감과 겹친 트윈데믹 상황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이것은 결과적으로 의료 대란과 의료 붕괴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영화 컨테이전에서도 비슷한 상황이 펼쳐지고요. 결국 시카고란 대도시가 봉쇄되는 상황에 처하게 되죠. 지금 얘기되고 있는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 역시도 적잖은 도시를 시카고처럼 봉쇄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만들어버릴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래서 2차 outbreak 상황을 정부와 국민이 예의주시하고 있는 것이겠죠. 결국 이 모든 문제 해결책은 치료제와 백신입니다. 미국이나 러시아 또는 유럽을 중심으로 백신이 개발된 이후엔 전 세계의 2,500만 명 확진자 또는 감염이 우려되는 사람들을 위해서 빠른 속도로 대량 생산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을 안정적으로 대량 생산할 수 있는 시설 또는 생산 경험을 갖고 있는 국가는 거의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대한, 특히 한국 바이오 회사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은 여러 산업 분야에 있어서 글로벌 분업을 경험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해외 제약 개발사들은 이미 한국과 백신 대량 생산 계약을 맺고 관련된 협의를 진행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죠. 백신 개발 단계는 보통 1상, 2상, 3상 단계를 거치게 되는데 이 과정이 보통 짧아도 5년 이상 걸리게 되는데요. 의학 전문가들은 인류 역사상 가장 전례 없는 속도로 개발되고 있다고 이야기되는 방식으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천문학적인 비용을 투자해서 여러 백신과 치료제 개발팀한테 동시에 가능성 있는 약물이나 항체를 치료제나 백신으로 개발하게 만들고요. 그 과정에서 1상, 2상, 3상을 단계별로 진행하는 것이 아니고 동시에 한꺼번에 진행하는 것이죠. 이것은 코로나라는 위기 상황이기 때문에 가능한 개발 방식입니다. 이렇게 정부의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간 백신 산업에 또 다른 혜택을 보는 국가가 한국이라면 또 시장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치는 것도 짚을만 한데요. 대체로 백신 값을 높이 부르는 회사의 주가가 많이 오르는 경향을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회사가 바로 화이자 같은 회사인데요. 한때 큰 관심을 끌었던 모더나 역시도 2020년 초에 비해서 4배 가까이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한국의 경우 이런 대표적인 회사가 바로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아까 짚어드렸다시피 전 세계 제약사들이 백신과 치료제의 대량 생산을 위탁해서 맡길 수 있는 몇 안 되는 회사 중에 하나이기 때문인데요. 삼성바이오로직스 또는 녹십자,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회사들이 대표적인 대량 생산 회사로 꼽힙니다. 반도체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반도체를 설계하는 팹리스 회사와 반도체를 대량 생산하는 파운드리 회사로 구분된다는 걸 잘 아실 겁니다. 바이오 산업도 이렇게 분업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고요. 특히 녹십자의 경우에는 이전에 호흡기 질환으로 우리를 많이 괴롭혔던 메르스 사태나 또는 사스 사태 때 백신을 신속하게 개발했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대량 생산에 있어서는 매우 신뢰도가 높은 기업이기도 합니다. 각국 정부는 코로나 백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만 더 큰 목적은 대량으로 빨리 어떤 국가보다 먼저 선점하고 싶어 합니다. 결국 백신 개발이 완료될 거라고 추정되는 올해 말 또는 내년 초 아마 전 세계 국가들 사이에서 백신 보유국과 백신을 보유하지 않은 미보유국 사이에 큰 격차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치 그건 핵무기를 가진 국가와 아닌 국가 사이에 힘의 불균형이 생기는 것과 비슷한 상황이 펼쳐질 텐데요. 한국의 경우도 이 경쟁에 뛰어들어 있는 상태고요. 특히 대량 생산을 통해서 국민들 모두한테 제공될 수 있는 백신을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건 정치 경제학이기 때문인 거죠. 최근 한국은행은 2020년 한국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마이너스 2.2%로 전망했습니다. 당초에 마이너스 1%대였던 경제 전망률 수치를 낮췄는데요. 이게 두 번째 outbreak 때문인 거죠. 특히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로 격상되게 되면 마이너스 3%도 가능하게 되는데요. 이건 엄청난 일자리 감소와 자영업자의 도산으로 이어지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결국 경제에 대한 치료제로 얘기되고 있는 것이 추경과 재난지원금 같은 정부의 재정 확장이겠죠. 하지만 더 근본적인 것은 바로 컨테이전에서 나왔던 것처럼 치료제가 개발되는 것입니다. 그 치료제가 전 국민한테 돌아갈 만큼 빠르게 대량 생산되는 것이겠죠. 오직 이 방법만이 코로나로부터 경제를 구하고 국민의 건강을 지키는 방법일 겁니다. 물론 코로나가 어떻게 누구에 의해서 시작됐는지를 규명하는 건 이제 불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를 해결할 출구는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건 큰 경제적 타격을 줬습니다만 또 한편으론 큰 경제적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 영화 컨테이전과 코로나 바이러스 그리고 백신 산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문화로 읽는 경제의 신기주 기자였습니다.